예, 안녕하세요. 서울연극협회 회장 박정희입니다. 예, 지금부터 제46회 서울연극제 공식 선정작을 심사해 주실 풀제 심사위원 두 분을 선정하도록 하겠습니다. 올해 심사위원 풀제 심사위원회는 총 13명이 지원해 주셨습니다. 지금 여기 13명의 명단이 들어가 있는데요. 자, 저는 어느 분이 어느 분인지 알 수가 없네요. 이 중에서 두 분을 선정하기로 했습니다. 자, 그러면 선정을 할까요? 짜잔. 소리는 잘 녹음됐나요? 고동업. 고동업 배우님 선정되셨습니다. 자, 다음엔 노란색이 하나 보겠습니다. 권기대님 선정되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총 두 분이 선정되셨고요. 이 두 분은 저희 서울연극제 예술위원들이 추천한 5분의 심사위원과 함께 서울연극제 공식 선정작 8편의 심사를 진행하게 되겠습니다. 예, 선정되신 분들 축하와 감사를 드리고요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